맨 처음에 이준호 씨라는 일반 교회 목사가 강진 가서 거기서 전도를 받아갖고 이 마을로 왔는데 우리 어머니가 내가 가볼란다고 하고 가셨던 거예요. 그래갖고 일, 이 년 지났을까? 그런데 우리 어머니 이제 세례 받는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럼 추운 거 뭐 사람 얼어 죽이려고 그런다고 이제 나는 어머니를 모시고 있으니까 이걸 막아야 되겠다 하고 우리 매제하고 동생 가수 욱조 전화를 해갖고 이제 오게 했어요. 우리 어머니가 세례백을 우리 해놓은 걸 내가 태워버렸어. <laughs> 이제 못 오게 하려고 이제 <laughs> 그때는 교회 뭐 모르는 상태라. 시골에서 육 대 종손으로 제사가 매달 있다시피 했거든요. 교회하고는 관계가 멀고 그래갖고 그런 상태인데, 그래갖고 이제 우리 어머니하고 안나 집사님이랑 안나 집사님 집에 가서 예배를 봤어요. 그때 당시 교회 짓기 전에는 두 분 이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. 우리 집에 와서도 신방 예배를 보시고 하시더라고. 그럼 우리는 그냥 자버리고 뭐 전혀 참여를 않고 했다가 나중에 당가득교회 헌당 예배 그날부터 나갔어요. 헌당식 한다고 하니까 내가 이제 미안해서 그때 광대상을 내가 하나 해줌하고, 예, 나무로 된 거 그걸 하나 이제 해드렸어요.
교회도 안 나오시면서
헌당식 날 이제 교회를 이제 처음 나갔어요.
처음 나오시.
예, 우리 집 사람도 마찬가지고.
어,
그러니까 내가 칠십구 년도에 갔으니까 세례를 팔십일 년 이월 달인가 사월 달인가 받았을 거예요.
네.
근데 내가 그렇게 성령을 받고 세례를 받은 거예요.
아, 예.
이제 당가득에 나가는데 막내가 아팠을 때 안식기도 하는데 나는 이제 성령 안 받아 할렐루야만 하라 해서 할렐루야만 하고 병 낫기를 구했죠.
언제?
그런데 이상한 감동이 탁 오더라고요. 그날이 금요일 저녁이었는가 몰라겠어. 그래갖고 그 이튿날 안식일 날인가 해서 확실하게 받았거든요. 교회 짓고 이제 전도를 한 거예요. 동네 분들을. 그 이제 노인네들을. 그래갖고 노인네들이 당가도 교회에서 노인네 교회예요.
그래요?
<laughs> 노인네들을 와서 믿음도 좋았어요. 새벽, 날마다 새벽기도 안 끊어졌어. 그리고 목포로 뭐 팔러 갈라도 새벽에 일찍 오셔서 교회에서 기도하고 가지고 가서 팔고, 겨울에 제 추울 때도 뭐 하루도 안 빼다시피 했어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. 우리는 기도 생활을 그래 못했는데 노인네들은 엄청 기도 생활을 하셨어.
준도 목자님이
권순도 목자님이 오셔서 오래 계셨어요. 그 목자님이 수학을 해준다고 하니까 청년들이 지금 엄청 많이 했어요.
그 목자님이 교회를 수문, 산, 영광, 광주, 목포 이렇게 돌아다니니 한 달에 뭐야 한 번 얼뚱말뚱하니 관리가 돼, 돼야죠. 그래서 고생 엄청 하셨어요. 지금같이 이렇게 단열이 안 되니까 창, 창틈으로 눈발이 날려들고 불도 안 떼고 마룻바닥에서 이불 깔고 그렇게 주무셨어요. 나는 그래서 병이 나지 않았나 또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.